어떤 이 언덕 위쪽에서 어, 테란이 봉쇄한 입구를, 예, 그 플레이는 진짜 강력할 텐데, 특히나 강민 선수가 또, 아, 역시, 예.
아, 포지 가고 있거든요. 자, 자, 일단 상대편 입구 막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입구 막고 있는데, 아, 뒤쪽에, 자, pylon 지으면서 착착착 진행해 나가요, 캐논 쪽.
네.
네.
가지고
자, 캐논 지으면서 두드릴 준비하죠, 강민 선수.
아, 근데 예, 아, 연습 경기 때 최연성 선수가 저런 언덕 캐논을 안 당해봤을 리가 없는데, 그냥 입구를 막고 시작한다는, 아, 그리고 또 완전히 지금 막,
앞으로 집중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는 강민 선수.
아, 이 맵은 예, 프로토스가 이 정도 시점까지 왔으면 최연성 선수 정말 힘들어요.
네. 벌써 이제 캐논 완성됐거든요. 아, 그런데 본인은 최연성 선수는 오 대 오 정도로 예상을 하고 왔다 그러는데 입구 뚫렸어요.
예, 그,
입구 개방되고 캐, 어, 벙커 만들면서 포기하고요.
예, 일단, 일단 어쨌건 vulture를 생산해내고 그리고 zealot만 좀 쫓아내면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요?
네. 어, 이,
어, 예, 최연성 선수가 그냥, 예, 저런 플레이를 연습 경기에서 안 당해봤을 리가 사실 없다고 보는데,
네.
예, 본진 미네랄 덩이 아홉 동이라서
선수, 자, vulture 잘 수리해 가면서 상대편 zealot push를 어떻게든 버텨보고 있거든요.
아, 대단하네요. 예.
네. 이야, 이거 거의, 네.
근데 문
나가나 일꾼들, 자, 캐논 완성되기 전에, 아, 벽에 두드리면은 뒤쪽에 있는 캐논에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제거를 하고 있어요, 최연성 선수.
예, 예. 그 예전에 그, 어, 이천일 스카이배 때 그 김동수 선수가 그 임요환 선수를 물리치고 우승을 했을 때도 보면은 내면 테란이 유리해집니다.
나가면, 네, 지금 최연성 선수가 어떻게든 지금 상대편의 공격 병력을 제압하고 있는데,
예, 지금 어, 강민 선수의 본진을 봐야죠. 강민 선수 vessel 채취하고 있는, 아, 그렇죠.
네.
예.
이제 준비하고 있거든요, 강민 선수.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탱크 막 나왔거든요, 이제 최연성 선수.
예.
추가한 자원도 비싸긴 하지만은 그 정도를 예, 충분히 충당할 수 있습니다.
아, 강민 선수 그냥 들이받네요. 강민 선수 zealot 들어가면서 그냥 붙어요. 야, zealot 앞에 하도 깨면은 zealot들이
예.
아, 예, 예.
전사됐거든요.
결정적으로 테란이 이 맵에서 정말 힘들다 하시면은 언덕 아래 본진과 또 함께 본진 미네랄 아홉 동이 그 한 동이가
네.
예, 예.
이런 차이를 나는 겁니다.
지금, 지금 강민 릴레이 형식으로 일단 zealot을 드랍해서, 네, 터렛을 먼저 파괴하겠다는,
네. 아. 네, 근데 최연성 선수가 자리 잡았죠, 상대편 미니.
아,
볼 수는 있습니다.
네, 이제 사택 두 개 남았거든요. 사택 두 개 떨어졌고, 자, 터렛 만드는 에스씨비는 뭐 터렛. 아, 다시 스캔!
아, 커튼, 예.
피할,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아, 이거는, 예, 정말 막기 힘들겠습니다.
네.
예.
입니다. 저기도 탱크 불 다 터지죠.
네.
야, 지지, 어, 예.
치즈! 자, 지난대회 우승자 강민, 그리고